앙구독띠 앙따봉띠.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삼육구
안녕, 안녕, 안녕.
랑깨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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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라.
<laughs> 아, 일로와. 네, 오늘은 여러분들 어, 보여드릴 것은 저번에 그 폭죽 보여줬는데 이번에는 여러분들 솔직히 다이아몬드 아시죠? 솔직히 모르는 사람 없을 거야, 마인크래프트 하신, 하신 분들이라면, 그치?
아,
어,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다이아몬드 잘 캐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 알려주고자 합니다.
아,
멜리 다이아몬드 잘 캐?
뒤지게 잘 캐지.
아, <laughs> 뻥치지 마.
아,
저번에, 저번에 생방송에서 하면서 하나도 못 캤잖아. 내가, 내가 다 주고. 네, 그래서 오늘은 다이아몬드를 잘 캐는 방법 알려드릴 거고요. 저만의 꿀팁을 알려드릴 겁니다. 이, 이래봐도 제가, 예, 마인크래프트 오 년 정도 하였고, 그리고 다이아몬드를 많이 캔 경험이 굉장히 많아요. 어, 엄청 발견한 적도 많고, 진짜 많이 캤을 때는, 어, 한 서버에 세 세트 정도 캤습니다. 진짜로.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거짓말 안 하고.
뭐래?
아, <laughs> 진짜. 안 믿어주네. 네, 그래서 오늘 상자에는 그냥 다이아몬드 이렇게 장식으로 해놨고요. 그러면은 다이아몬드 잘 캐는 방법을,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깨모 키시고 저를 따라 하시길 바랍니다. 멜리님. 멜리님은 다이아몬드, 멜리문, 멜리님은 다이아몬드 잘 못 캐니까 따라 하시면 괜찮을 거예요.
아, 따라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개잘 캐는데요?
아, 따라, 따라해야 됩니까? 그러면 일단은 여러분들 뭐, 뭐 나무 캐서, 뭐 나무 이렇게 해서 철 캐고, 뭐, 뭐 이렇게 나무 얻은 다음에 철곡갱이 만드는 거, 여기까지는 그냥 기본으로 하실 수 있죠. 철은 어디에나 있으니까, 그치?
에, 저,
<laughs> 아니, 따라와. 맥도날드 감자치밥. 네, 이렇게 보통 보면은 이런 동굴 같은 데 보면은 뭐 철 같은 거 이렇게 있습니다.
에,
뭐 이렇게 또 석탄도 있고, 그러면 뭐 그냥 이렇게 횃불 차, 횃불 뭐 해서 박으면 되고요. 저는 이래요. 일단은 철을 캐고 무작정 나와서 이렇게 일자구를 파, 판다 이러지 않습니다, 저는. 왜냐면은 이렇게 하면은 돌은 많아지는데 철이랑 석탄은 많아질 수가 없어.
아,
그래서 저는 일단 철 세트를, 철 이렇게 곡괭이를 맞춰서 고 동굴을 찾는 편입니다. 이렇게 동굴. 어허 어허.
아, 예.
아, 너도 배워.
완전,
나 너도 다이아 못 캐잖아.
완전 두더지 같은 놈이네, 두더지 같은 놈.
네. <laughs> 어쨌든 이렇게 동굴을 찾아요. 그러면 동굴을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이렇게 석탄 같은 게 있어요. 그럼 석탄도 챙겨서 뭐 횃불도 만들, 이렇게 여분도 만들고 이렇게 가다 보면 철 같은 거 그냥 있어요. 그래서 여유롭게 어느 정도 또 파밍이라고 하죠. 파밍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갑니다. 그럼 저는 동굴을 더 깊은 데를 찾는 편입니다. 최대한 깊은 곳으로 가요. 그러면은 Y가 한 제일 낮은 곳에 잘 가면은 진짜 십삼까지 와, 왔을 때도 있어요. 그래서 뭐 곡괭이질을 더 안 해도 되고 철곡괭이의 내구도를 좀 더 아낄 수 있죠. 그러면은 일로 따라와. 따라와.
예. 예.
따라와. 그래서 요렇게 쭉 파다 계속 쭉 팝니다. 그러다가 이렇게 또 이렇게 보다가 동굴 이렇게 또 보인다. 그럼 주변을 좀 살펴보다가 또 깊은 데 들어갈 때 있으면은 찾아요. 네. 이렇게 깊은 데 들어가서 찾습니다.
레알, 레알 두더지.
어, 진짜, 아, 뭐 광질인데 봐봐요. 이렇게 뭐 벌써 다이아 찾았어요.
와우! 오, 고수다, 고수.
이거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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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작 아니에요.
오, 쩐다.
절대 조작 아니에요. 네. 봐봐요. 일단은 이런 거는 이렇게 찾는 것은 운입니다. 원래 다이아 자체는 운이지만 캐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캘 경우에는 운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 이렇게 동굴 아무데나 찾아서 일단 깊게 들어올 수 있으면 깊게 들어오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다이아 이렇게 찾았죠?
와.
아, 찾았죠? 그러면은 여기서 어떻게 끝나냐? 저는 다이아를 캐는 방법과 다이아를 많이 얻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그때 여기서 어떻게 하냐? 다이아몬드 곡괭이를 하나 만들어요. 오케이?
와, 개 노이득이다.
<laughs> 아니야. 다이아몬드 곡괭이 하나 만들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 어떻게 밖에 나가서 뭐 주 뭐 마을을 발견하든지 뭘 하여서 만들 수 있, 먼저 만들 수 있으면 책장을 만듭니다.
아, 맞,
책장. 책장 만들어봐.
그리고 이거, 예.
도우미, 도우미, 책장 만들어 보거라. 책장 설치해. 아, 나보다 느린가 도우미.
삼십 초, 아, 십 초만, 십 초만, 십 초만 해보십시오.
오케이. 이렇게 책장을 만들어요. 책장은 뭐 기다려. 아이, 개만해. 요, 딱 요렇게만 만들어주면 됩니다. 딱 요렇게만 한 군데 이렇게 비워도 돼요. 그러면 최대한 곡괭이를, 어, 곡괭이를 인챈트를 하는 편이에요. 왜냐? 행운을 뽑기 위해서입니다. 일단은 계속 해볼게요. 한번 행운은 운인데 뭐 인챈트 하든 말든 어차피 효과는 매우 주, 좋은 게 나오기 때문에 손해는 없어요. 아, 이런, 이런 경우는 약간 실패고요. 계속 반복합니다. 다이아몬드를 많이 캐는 방법과 캐는 방법이에요. 일단 많이 캐는 방법도 일단 이렇게 보여드리고자 할게요. 네, 좋아요. 그러면은 계속합니다. 봐봐, 여기서 포춘 투가 나왔죠. 근데 포춘 투, 포춘 행운이 무엇이냐? 행운은 일로 와봐. 행운은 여기서 캐면은 하나를 캤는데 최대 네 개까지 나옵니다.
와.
하나를 캐는데 네 개가 나온다. 이거는 그냥 안 하면 바보예요. 그래서 웬만하면 다이아몬드 곡괭이를 구한 다음에 행운을 붙여놓는 게 좋아요. 근데 뭐 간혹 이렇게 운이 안 좋아서 이런 거 먼저 붙었다. 그럼 이런, 이, 이걸로 광질하면 됩니다. 예, 일단 여기까지는 뭐 정석이고요. 정석, 기본, 예, 기본 아, 아실, 아실 거예요. 어, 여기까지는 정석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꿀팁 하나 드리자면, 다이아몬드를 캐는 꿀팁은, 저는 뭐 다이아몬드 나오는 그 좌표가 어떻게 돼? Y 좌표가 멜리.
와이 십이, 십삼.
거, 거, 보통 그런 걸로 알고 있지.
음.
근데 다이아몬드는 와이 오에서 와이, 와이 열여덟까지 나옵니다.
거짓말 하지 마세요.
아니야, 진짜요. <laughs> 아니, 마인크래프트 오 년, <laughs> 마인크래프트 오 년, 어, 조용히 안 해? 어, 보통 그쪽, 그 정도쯤으로 나와. 그래서, 어, 그, 그 사이에서나 아무데나, 아무데서나 캐면 되는데, 저는 거의 뭐 십삼? 십이에서 많이 캐는데, 제가 또 야생을 옛날에 또 하면서 또 꿀팁을 알아냈어요. 뭐냐면은 와이 십에서 캡니다. 이게 무슨, 아니, 아니, 아니야.
그 다음에 엑스레이를 씁시다, 엑스레이. 몰래 texture pack 한 말하고.
아이, 조용히! 그거 아니야. <clears throat> 근데 여기서 왜 와이 십에서 와이 십이랑 와이 십이랑 무슨 차이냐? 뭘 것 같아요, 멜리님?
한 칸 차이.
그러니까 그 한 칸 차이에 뭐가 있을 것 같나요?
돌.
아이, 진짜 말을 말도 <laughs> 진짜 돌대가리야, 어? <laughs> 네, 무엇이냐면은 와이 십에서는 용암이 잘 나와요.
음.
용암 모르겠어? 모르겠어?
죽을 확률이 더 높아진다는 거죠?
아니, 용암이 딱 요 정도쯤에 나와. 이렇게 여기에 용암이 이렇게 딱 나와. 봐봐요. 여기 왼쪽 용, 용암 봐봐, 기다려봐.
없는, 없, 없는,
용암 사운드 나지?
아닌데요?
오늘 왼쪽에서 용암 사운드 나거든? 또 여기 또 다이아 캘 때 사운드 플레이도 중요합니다. 용암 소리 났거든요. 용암 이렇게 났죠. 그러면 이렇게 넓은 데가 나와요. 넓은 데 기다려, 일로 와. <laughs> 일로 와. 왜 용암을 찾느냐? 그 다음에 용암을 왜, 왜 일단 일단 왜 사운드 플레이가 중요하면 용암을 발견합니다. 용암을 왜 발견하느냐고. 용암에서는 웬만하면은 또 이렇게 넓은 데가 잘 나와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일자구로 그냥 이렇게 하나하나 파는 것보다는 이렇게 넓은 데 이렇게 뻥 뚫려 있는 자연으로 나온 요런 데서 다이아가 훨씬 더 잘, 더 보기 쉬워요. 상대적으로. 그래서 사이, 사운드 플레이를 하면서 어, 왼쪽 오른쪽 용암 소리를 들으면서 용암 소리 난 곳을 캡니다. 그래서 용암 있는 곳으로 가서 물양동이를 챙기세요. 보통 오, 오기 전에 어, 물양동이를 챙겨서 이렇게 용암 주위를 둘러다 봐요. 그러면은 솔직히 상대적으로 그냥 이렇게 일자굴로 이렇게 해서 갑자기 갑자기 이렇게 다이아 이렇게 뿅 이렇게 나오는 것보다 이렇게 둘러 둘러 다 다니다 보다가 이렇게 다이아몬드가 있을 확률이 훨씬 더 높거든요. 그래서 여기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원래 다이아몬드 날 어, <laughs> 아니, 높다는 거지 나온다는 건 아닙니다.
근데 다이아가 하나도 없네요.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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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오!
봐봐.
오.
여기 용암 근처 이렇게 자연으로 스폰된 곳에 다이아몬드가 굉장히 많아요. 어. 그래서 이렇게 다이아몬드가 이렇게 용암, 용암의 근처에 많이 캐는 게 좋고, 그 다음 여러분들 계속 강조했던 저의, 제가 방금 강조하였던 사운드 플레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또, 또 중요한 게 또 있습니다.
뭘까? 멜리 너한테는 없는 거야.
나한테 없는 거?
어.
뭐지? 없는데, 없, 없는 게 없는데?
<laughs> 없는 게 없다. 예. 아, 조용히 하시고 바로 근성입니다. 근,
아이, 엄청 많지, 나. 근성 끝판왕.
근성, 근성. 제가 다이아몬드를 깨기, 캐기 위해 돌을 얼마나 캐냐면은 제가 무려 이렇게 여기 딱 이렇게 캐면은 이 cobblestone이 요렇게 다 찰 때까지 캐요. 뭐 요런 데는 뭐 횃불, 나무, 뭐 이런 필요한 먹을 것, 자료 이렇게 준비하, 이렇게 뭐 준비물 이렇게 하고, 이렇게 진짜 근성이 필요합니다. 무조건 이렇게 가다가 일단은 용암 소리도 일단 나야 돼요. 용암 소리도 일단 나야 되고, 용암 소리도 날 수, 뭐 들을 수 있다면 일단 무조건 들어야 되는데 용암 소리가 안 나면 이렇게 계속 캘 수밖에 없어요. 이제 한 다이아몬드를 정말 캐고 싶다면은 다 한 삼십 분 정도는 투자하면서 이렇게 계속 가보세요. 그러면은 다이아몬드는 언젠간 나옵니다. 그 다음에 언젠간 나오고 방금 제가 말씀해 주셨던 사운드 플레이 용암을 찾을 수가 있어요. 용암을 찾으면 또 이렇게 다이아몬드가 또 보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나의, 내, 나의 다이아몬드 캐는 방법은 이거야. 일단은 처음에 정리해볼까? 그러면은
네.
정리, 정리, 정리해보자면 일단은 동굴을 찾아라.
정타임.
일 번 동굴을 찾아라. 오케이?
그 다음에,
이 번
용암을 찾아라.
아니야. <laughs> 이 번 웬만하면은 동굴 자연 스폰된 곳에서 깊은 곳을 찾아라. 동굴 깊은 곳을 찾아라. 이 번. 그 다음에 삼 번 다이아몬드, 아니 다이아몬드를 찾았다면은 다이아몬드 곡괭이를 만들어서 행운 곡괭이를 만들자.
용암을 찾아라.
행운 곡괭이를 혹시나 못 만들어도 솔직히 아주 레벨 삼십 레벨, 솔직히 다이아몬드 찰 때까지 삼십 레벨은 어느 정도 돼요. 안 되더라도 몬스터 어느 정도 잡으면 삼십 레벨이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곡괭이를 인챈트합니다. 행운이 안 나와도 상관없어요. 뭐 행운 안 나와도 효율 사? 효율 사 그냥 곡괭이 뭐가 더 좋습니까? 레벨 썩혀놓는 것보단 이렇게 그냥 어정쩡한 곡괭이, 인챈트된 곡괭이라도 훨씬 나아요.
검색.
그래서 곡괭이 하나를 먼저 구해라. 그 다음 곡괭이, 아니, 고, 곡괭이 하나를 인챈트를 하라. 삼 번 곡괭이를 인챈트하라. 그 다음에 사 번 와이씨, 와이 십이에서 캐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오 번 용암 사운드 플레이를 들어라. 그 다음 육 번 근성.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근성입니다. 다이아몬드 캐면서 근성이 없으면 안 돼요.
맞아요.
그렇게 다이아몬드 캐는 방법을 알아봤고요. 멜리
에?
배웠나? 유용, 유용한 거, 유용한 거 같나?
뭘로, 아니, 하나도 유용하지 않아.
이 정보가? 아, <laughs> 뭔 소리야.
내가 보자.
아, 이 정도 솔직히 여러분들 따라하시면 솔직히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풀 까빠 꿈, 꿈이 아닙니다.
<laughs> 꿈이죠?
할 수 있어요.
꿈, 드림.
<laughs> 할 수, 할 수 있어요. 절대 꿈이 아니에요.
못해요. <laughs>
이거 다이아몬드 세트 맞춘데 이십, 이십사 대, 이십, 열네 개 피, 이십, 이십사 개 필요하거든요?
솔직히 방금, 예, 곡괭이, 행곡괭이 방금 이였는데도 네 개 나왔는데 삼이면은 최소 두 개에서 두 개에서 네 개, 다섯 개까지 나오니까, 다섯 개까지인가? 어쨌든 다섯 개까지 나오니까 이런 거 이제 다섯 개 캐서 진짜 운 좋으면 이십오 개 바로 나오는 겁니다. 알겠어요? 절대 꿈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예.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다이아 잘 캐는 꿀팁, and 다이아 캐는 방법, 다이아 많이 얻는 방법, 이렇게 많이 어, 뭐 알려, 뭐지? 영상으로 찍어서 정보 드렸고요. 여러분들 유용하셨거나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가세요. 바이.
바이. 여기 쓰지 마세요. 따라하면 안 돼요.
<laughs> 엑스레이는 안 써요. 구독 티타 뽕띠 랑모띠 구독 티타 뽕띠 오.